안녕하세요. 오늘은 벨리댄스의 가장 아름답고 또 상징적인 동작 중 하나죠. 바로 엉덩이로 무한대를 그리는 마야 동작에 대해 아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
네, 맞아요. 아마 많은 분들이 이 동작 팝스타 샤키라 때문에 딱 아실 거예요. 그쵸? 어떻게 저런 매혹적인 움직임이 가능할까 궁금하셨을 텐데 오늘 그 비밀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자, 그럼 이 최면을 거는 듯한 매혹적인 움직임의 비밀을 하나씩 풀어볼까요? 먼저 마야 동작이 정확히 무엇인지부터 짚고 넘어가야겠죠?
마야는요, 그냥 엉덩이를 좌우로 흔드는 게 절대 아니에요. 고관절을 축으로 해서 허공에다가 수직으로, 그러니까 세로로 무한대 기호를 그려내는 아주 정교하고 아름다운 움직임입니다. 벨리댄스의 정말 많은 동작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면서도 그 매력의 핵심을 담고 있는 동작이라고 할 수 있죠.
좋아요. 그럼 이 동작이 대체 어떤 원리로 움직이는 건지 한번 제대로 뜯어보겠습니다. 어떻게 보이고 또 어떤 방향으로 움직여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자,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이 비유가 마야 동작의 핵심을 그대로 보여주거든요. 내 엉덩이가 보이지 않는 두 개의 벽 사이에 딱 갇혀 있는 거예요. 많은 분들이 엉덩이를 앞뒤로도 움직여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에요. 이 좁은 공간 안에서 오로지 위 그리고 아래로만 움직일 수 있는 거죠. 바로 이 수직 평면이라는 개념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.
방금 그 벽 사이의 이미지를 기억하시면서 이번엔 엉덩이가 중력에 이끌리듯 부드럽게 위에서 아래로 스르르 굴러떨어지는 느낌을 상상해 보세요. 힘으로 억지로 만드는 게 아니라 아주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듯한 느낌이 바로 핵심입니다.
자, 그럼 지금까지 나온 핵심 원칙들을 딱 정리해 볼게요. 첫째, 움직임은 무조건 수직 평면에서만 이루어집니다. 앞뒤가 아니라는 거. 둘째, 엉덩이는 뒤로 올라갔다가 앞으로 내려오는 무한대 궤적을 그리죠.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요. 보통은 up 동작에 힘을 줄 것 같지만 마야의 진짜 매력은 바로 이 다운, 즉 아래로 툭 떨어뜨릴 때의 액센트에서 나와요. 그리고 이 모든 움직임을 예술로 만들어주는 마지막 열쇠는 바로 미동도 없는 상체. 이 고립이 엉덩이의 흐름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주는 거죠.
자, 이론은 이쯤 하고 이제 직접 몸으로 느껴볼 시간이죠. 어떻게 하면 이 동작을 차근차근 배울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좋습니다. 이제 화면 보면서 저랑 같이 해볼까요? 먼저 안정적인 기본 자세부터 잡고요. 무릎은 살짝 구부리는 거 잊지 마세요. 처음엔 좀 어색할 수 있으니까 제가 팁 하나 드릴게요. 한쪽 발 뒤꿈치를 살짝 들어보세요. 무게중심 이동이 훨씬 쉬워질 거예요. 자, 그 상태로 엉덩이를 뒤로 쓱 올렸다가 앞으로 밀면서 아래로, 다운. 어때요? 감이 좀 오시나요? 이 up and down이 한쪽에서 익숙해지면 이제 물 흐르듯이 반대쪽으로 그 움직임을 스무스하게 넘겨주는 겁니다.
여기서 초보자랑 숙련자의 차이가 딱 드러나는데요. 처음에는 발뒤꿈치를 들어서 아, 이런 느낌이구나 하고 감을 잡는 게 중요해요. 그러다 나중에 발바닥을 바닥에 딱 붙이고 오로지 내 코어와 옆구리 근육의 힘으로만 이 모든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경지에 이르는 거죠. 정말 멋지지 않나요? 자, 그럼 이 아름다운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우리 몸속의 엔진은 과연 뭘까요? 살짝 해부학적인 관점에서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.
이렇게 유연하면서도 강력한 움직임. 아니, 대체 우리 몸의 어떤 부분이 이 힘을 만들어내는 걸까요? 정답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. 우리 몸의 중심, 코어 엔진, 바로 이 근육들이죠. 옆구리의 복사근이 핸들처럼 방향을 잡고 엉덩이의 둔근이 강력하게 힙을 들어올립니다. 또 고관절 굴곡근이 앞으로 밀어주는 추진력을 만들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골반저근이 모든 움직임을 안정적으로 꽉 받쳐주죠. 보세요. 이건 그냥 춤이 아니에요. 아주 스마트한 기능성 운동인 셈입니다.
이 동작 꾸준히 하면요, 코어도 강해지고 골반도 유연해지고 자세 교정에도 정말 도움이 돼요. 근데 정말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. 상체. 상체를 제대로 고정하지 않으면 이 모든 부담이 허리로 가버릴 수 있거든요. 이건 꼭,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.
자, 이제 기술적인 얘기는 잠시 접어두고 이 춤의 진짜 본질, 바로 흐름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마무리해볼까 합니다. 결국 마야 동작의 정수는 기술적인 완벽함이 아니에요. 바로 이 흐름을 찾는 여정이죠. 수없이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 머리가 아니라 몸이 기억해서 엉덩이가 정말 물처럼 자유롭게 움직이는 그 감각, 그 순간을 만나게 되실 겁니다. 여러분도 연습을 통해 그 짜릿한 순간을 꼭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. 오늘 우리는 마야라는 하나의 움직임을 깊이 탐구해 봤습니다. 어떠셨나요? 어쩌면 여러분의 몸속에도 아직 깨어나지 않은 여러분만의 아름다운 움직임이 숨어 있을지 몰라요. 계속해서 탐험하고 발견해 보세요.